세 실수 XYZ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자, 가조건부터 보시면요. X, Y, 2Z 중에 적어도 하나는 3이다 라는 조건이 있고요. 그 다음 나조건에는 어떤 등식이 하나 주어져 있습니다. 자, 가조건부터 해석을 해볼 건데, 자, 세 개 실수 중에 적어도 하나는 3이다 라는 이 문장을 우리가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x-3이라는 이 다항식 생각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y 빼기 3 얘도 생각해보고 2z 빼기 3이라는 다항식, 이렇게 세 개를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x, y, 2z 중에 적어도 하나는 3이라고 했으니까 각각 3을 빼준 요 식들은 이 중에 적어도 하나는 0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아, 그러면 얘랑 그 다음에 이 식 2z-3 얘들 세 개씩을 곱하면 적어도 하나는 0이니까 얘가 0이 된다. 자, 요 식을 찾으라는 얘기였습니다. 자, 그 다음은 요 식을 이용하려면 전개를 해봐야겠죠. 자, 얘 두 개부터 전개해보면 xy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y 더하기 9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2z 마이너스 3까지 곱해주면 됩니다. 자, 천천히 해볼까요? 2xyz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y 그리고 마이너스 6xz 그 다음 더하기 9x 그리고 마이너스 6yz죠. 그리고 더하기 9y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마지막으로 18z 마이너스 27이 되겠죠. 자, 일단 가조건은 여기까지 얘가 0이다 라는 식을 줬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요. 이제 나조건을 보니까, 자, 이 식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 나조건을 보면서 식의 구조를 보면서 정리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나조건을 고려하면서 식을 정리해 보는 거예요. 자, 볼까요? 2xyz. 자, 여기서 뭐 xyz는 없으니까 그대로 적어줘요. 자, 그 다음에 내가 3, 마이너스 3xy 얘를 생각해 볼 건데 얘를 마이너스 3으로 묶어 볼게요. 그럼 xy예요. 그럼 여기 보니까 xy가 여기 있죠. 그럼 더하기 2yz도 묶을 수 있나 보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봤더니 마이너스 3으로 묶으면 여기 더하기 2yz가 있죠. 오케이. 그럼 더하기 2yz. 그럼 자연스럽게 2zx 찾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 봤더니 여기 있네요. 마이너스 3으로 묶으면 더하기 2zx가 되네요. 자, 그러면 우변에 있는 이 식을 이용할 수 있는 형태가 되었고요. 자, 이제 남은 거, 자, 얘도 그대로 적었고요. 남은 거 얘 세 개를 보는 거예요. 얘는 9로 묶이네요. 그럼 9로 묶어주시면 9에 x 더하기 y 그리고 마이너스에 얼마가 필요하죠? 2z 필요하네요. 아, 여기 있네요. 여기까지. 자, 다시 9로 묶으면 요거랑 그 다음에 9y 그 다음에 여기 18z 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에 더하기죠. 여기 더하기 18z예요. 그럼 더하기 2z 해서 왼쪽에 있는 이 항도 우리가 묶어냈어요. 그 다음 마이너스 27은 0. 이렇게 식을 정리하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봤더니 지금 어디랑 어디가 같다 했냐면 3배의 x 더하기 y 더하기 2z. 지금 여기 보면 9배, 9가 돼 있으니까 얘를 어떻게 표현하면 돼요? 3 곱하기 3으로 하죠. 얘 더하기 3 곱하기 3. 자, 그럼 같은 부분을 표시해보면 지금 요 식과 그 다음에 xy 더하기 2y 여기죠. 요 식, 지금 밑줄 친 두 개씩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그냥 a라고 표현해보세요. 얘를 a.
대문자 A라고 치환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식은 어떻게 돼요? 2xyz 마이너스 3a 그 다음에 더하기 3 곱하기 a죠. 더하기 3 곱하기 a 마이너스 27은 0 이렇게 되니까 결국은 얘가 계산할 필요 없이 0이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2xyz 마이너스 27이 0이니까 xyz가 얼마라는 얘기예요? 2분의 27이 된다는 얘기죠. 자, 따라서 여기다가 10을 곱해주면 자, 5 곱하기 27이 우리가 구하는 정답이 되겠죠. 자, 그러면 최종적인 정답은 135가 되겠습니다.